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커버원 럭셔리 남성 골든 팔찌는 변색 없이 고급스러운 매력을 제공합니다. 착용감도 뛰어나고 가격도 저렴해 만족스럽습니다. 여름에 가볍게 자신있게 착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진주모아 게르마늄 건강 팔찌는 디자인과 편안함이 뛰어나며 착용 후 건강에 좋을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고객들의 재구매로 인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고급스러운 18K 압축도금 팔찌로 묵직한 중량감이 남성미를 강조합니다. 변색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2위입니다. 라워스 변색 없는 티타늄 클래식 팔찌는 물세척 가능하고 변색 걱정 없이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여름철에 어울리며 착용감도 편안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엠포리오 아르마니 남성 가죽 팔찌는 세련미를 더해주는 명품 패션 아이템으로 받는 분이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링크를 클릭해 확인해보세요.